밥 우츠노미야에 대하여. 다운로드 콘텐츠는 밥 우츠노미야. 알았다. 밥 우츠노미야. 그거 뭐 아이템 주네?
さすが風間さんが見込まれた方ですね。本当に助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ー、おらすっきりしました。これでしばらくはうちの店も平和です。
와, 손바닥 뒤집듯이 바로 뒤집는 거 보소. 짜증난다. 야, 신지쿤! 출세했구나! 그럼 15만에는 안 갚아도 되겠지? <laughs> 어우, 롱코트 입은 거 보소.
10年ぶりのシャバだってのに、早速こんな騒ぎに巻き込まれるなんて、さすが兄貴。
목소리가 더 낮아졌다.
バカ言え。俺は無所でもずっとおとなしくしてたんだ。
맞아. 그래서 개 털렸잖아.
喧嘩なんて本当に久々だ。
本当ですか？兄貴から手出さなくても喧嘩売られた りしてたんじゃないですか？
얼굴이 시비를 불러오는 얼굴인가봐.
最初のうちはな。だが、挑発に乗らずに無視しているうちに、向こうが 根負けしちまった。
그걸 받아줬어야 했어. 그러면 이렇게 안 약해졌을 거 아니야.
おかげで 模範囚になり、10年で仮出所だ。
안 그러면 20년 걸렸겠구나.
あの喧嘩っ早かった兄貴が10年間喧嘩ゼロ。
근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생각해도 10년 동안 한 번도 안 싸우면은 녹슬만하다.
ま、そんなところも兄貴らし いですね。全然お変わりなくて安心しましたよ。
変わってないか。
신지쿤, 니가 나보다 셀걸?
あれ、どうかしました？
実はここに来る前、ある男から、
마지막으로 아니키.
俺がこの10年ですっかり弱くなっちまったって言われてな。自分でも、技の衰えを実感していたところだったんだ。
아까 그 Trash of Trash 같은 동네 야쿠자한테 털릴 뻔했잖아.
そうですか。で も兄貴のことです。すぐに昔の感覚を思い出して、10年前みたいにキレのある技を出せるようになりますよ。
10년의 공백을 채울 수 있어?
だ といいんだがな。
한참 남을 것 같은데.
それで葬儀会場の件ですが、東城会の連中が大勢いますから、兄貴の正体がバレるとま ずいことになります。
머리를 길러서 그래. 머리를 밀었어야지.
正直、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ですから、できるだけの準備はしておいた方がいいですよ。
조졌다.
もう準備はできましたか？
가면은
そうですか。
용극무쌍.
では準備ができたらまた声を。
알았어, 신지쿤. 신지쿤 텔레포트도 쓸 수 있구나. 가면은 용극무쌍행이라고. 자, 세이브합시다. 능력 강화할 수 있다고 했어. 근데 아, 이거 뭐야, 6이나 있네? 개굴 최대 체력 증가 요거 올리고요. 이 채 쪽이 괜찮거든요. 이거 육체적으로 아, 이거 체력 증가는 의미가 없고 이쪽으로 가서 가드 중 방어력이 상승한다. 히트 상태일 때 resist guard를 하면은 아, 이거, 아, 체력이 빨간색 때 효과를 발휘. 이게 버틸 수 있는 거고, 딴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거 하면은 red heat gauge를 추가한다. 뭐, 가드가 성공하면 히트 게이지가 모인다. 히트 상태일 때 방어력이 증가한다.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 히트 게이지 최대량이 증가한다. 히트 게이지 그렇게 의미가 있나? 기! 여기로도 갈 수 있고, 러쉬 콤보 중에 구사하는 위빙. 오, 모으기 공격으로. 요거 괜찮다. 근데 이게 약간 캔슬 같은 거잖아요. 주먹을 계속 날리고 있다가 캔슬하는 거야. 아닌가? 이거 러쉬 이게 배틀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 거 같은데? 러쉬 스타일에서만 쓸 수 있는 것 같아. 아, 이거는 의미가 없는데. 달리기 상태에서 세모. 그러면은, 아, Max Crash. 모으기 공격으로 잡은 상태에서 공격 위력이 증가한다. 여기가 다 러쉬 쪽이고, 불안당 흥시볼로 직후에 배틀 스타일 변경 가능. 요거 말고 현무의 기품, red heat 게이지 추가, 히트 방어력 증가, 최대 체력 증가는 필요 없고, 불굴의 체득 가자? 웬만하면 채 쪽으로 가. 솔직히 기술은 잘 모르겠어요. 기술 쓸만한 타이밍이 오나? 아까 보니까 그냥 대난투던데? 뭐 기술 보여줄 틈도 없더라고. 기다리고 있어, 쓴지쿤. 나갈 수 있겠지? 나갔다 올게. 마 무츠노미야인가? 걔 만나러 와야겠어. 그러면은 스토리 진행하려면 여기 다시 오라는 거구나. 마지막 형님 만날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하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알았어, 알았어. 그건 아는데 준비하러 가야 돼. 이거를 여기 이게 이게 이렇게 끄는구나. 카자마조 사무소. 아니 그거는 어디 있는 거야? 시치오쿠 거리. 텐 무슨 텐 호텔 거리. 텐 무슨 타이헤이 거리. 타이헤이 거리의 보관함인가? 그 열쇠들을 좀 많이 얻었거든요. 가서 한번 보자. 텐카이치 거리인가? 뭐야? 뭔데, 뭔데? 아! 잠깐만! 마지막 형님! 형님? 미안하지만 지금 바빠서 당신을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응?
네? 아, 형님!
어?
이곳을 지나가고 싶으면 당신을 꺾어야 된다 이 말입니까? 말은 되는군요. 제대로 싸울 생각이었습니다.
まさに運命の出会いや。相変わらずだな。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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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시라고요. 아, 어야야야야야! 차! 마지막 형님! 은근 약한데? 오예! 가드에 가드. 이거 체력만 있으면 할만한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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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당하시라고요! 아! 잡기 당하시라고요! 이거 맞으시라고요! 아, 내가 들어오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상했습니다, 형님. 에이, 아니키! 이거 맞으시라고요! 아, 형님. 예, 아십니다. 예. 오, 예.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시라고요. 빈틈이야! 형님을 하시고, 야! 야! 아이, 야, 아, 그냥 길거리 싸움인데 뭐 급소 공격 그런 거 안 해? 아, 맞아. 이거 잡기가 안 돼, 이 상태 때. 형님, 방심하셨어요. 어휴. 와! 형님, 잠깐만요, 형님. 스태미난 XX. 쭉! 뒤졌다. 형님, 뒤졌어요! 하! <laughs> 내 체력만 정상 상태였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오우야. 오야. 아, 깝치지 말자! 형님, 저 상태일 때는 뒤져, 뒤져! 뒤지시라고요! 어휴! 태! 형님! 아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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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야. 아이, 길거리 싸움에도 매너 좀! 엔딩. 빅 엔딩. 깔끔스! 맞나? 형님, 봤나?
さすがや。
이게 바로 먹을 거의 힘입니다. 에, 마지막 장이야말로 아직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만. 아, 마지막 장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러시군요.
またな、キ リちゃん。
좀 꺼져주세요, 제발. 아, 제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맙시다.
おもろいな。
뭐 10번 승리? 드롭킥 용을 습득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더 이상 마지막와 더 이상 안 나온다는 얘기야? 뭐야? 더 이상 안 나온다는 얘기였으면 좋겠다. 근데 마지막아 오히려 괜찮은데? 이 1대1로 싸우는 게 훨씬 나아. 애들이 여러 명 있으면은 갑자기 싸우다 뒤통수 맞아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1대1로 싸우는 게 능력 강화할 수 있게 되었죠? 도즈마의 용 강화할 수 있다는 건가? 요거 그냥 배웠다는 거잖아. 습득 조건 10번 싸운다. F. 근데 마지막랑 싸우면 그냥 요거는 다 채우겠는데? 도즈마의 용 스타일은? 그리고 1 얻었으니까 1 얻었으니까 히트 상태일 때 방어력이 증가한다. 이거 갈게요. 방어력 증가. 그럼 무기는 언제 꺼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그거 내가 가지고 있는 소지품 중에서 타이헤이 물품 타이헤이 거리로 가야 돼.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타이헤이가 여기거든요? 위에. 그러면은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야겠네? 이거 못 가는 거 아니야 지금? 타이헤이 거리를 못 갈 것 같은데? 막혀있는데? 밑에 일단 그럼 밥 있으니까 밥 만나러 갑시다. 어우 야, 아리따운 분들이 많아요. 누구세요? 방금 텐카이치 거리에서 총성이 들었어. 아니 스발 거기는 뭐하는 데야? 사건이 이렇게 많아. 이거 아까 들었던 거잖아. 야, 밥! 오랜만이야. 오! 포상 아이템을 받는다. 뭐 있니? 다 받았는데? 뭘 사용할 필요 없어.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나봐. CP를 교환. 내가 CP가 있니? 후진 CP가 2밖에 없어. 대시기는 강화 1단계밖에 없네. 반갑다 졸부야. 거리에 졸부가 출연하게 됩니다. 뭐요? 이거 없는데? 어드벤처. 대시할 수 있는 기간이 증가하고 피로회복도 빨라집니다. 열쇠 워처. 이거 필요 없어. 대시 기능 1단계. 마음껏 먹기 무한 대시까지. 요거 하자. 뭐 된 거야? 고마워.
뭐 이벤트니? 이거 뭐 준비할 게 있나? 카자마조 사무소 왜 못 들어가고. 일단 이벤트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형님은 더 이상 안 나오나봐? 나와도 뭐 싸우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그러면은 템 좀 사고 갑시다. 이게 돈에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다른 템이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체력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뭐야, 세레나 체력 채우고, 그리고 아까 근데 요 위에 뭐가 있지 않았나? 아, 여기 있네. 체력 채우고 템도 좀 사고. 아니 보관함 열쇠를 뭐 이렇게 많이 얻어. 나중에 뭐 어떻게 다 쓰겠지? 편의점 좀 들어갑시다. 어서 옵쇼. 뭐야, 딱 봐도 강해 보이는 녀석. 니시키야마 아니니? 비슷하게 생겼다. 서서 만화 보고 있는 거야? 잡지가 많아! 소년 점프도 있고, 뭐야, 이거 그거 아니냐? 크로우즈 후속작? 워스트인가? 플레이스테이션 잡지도 있고, 뭐 많아요. 오, 야. 바퀴도 있고 많이 있네. 이런 건 왜 못 사? 야, 이거 진짜 잘 해놨다. 그래, 먹을 거 좀 줘.
いらっしゃいませ。
뭐야? 여기서 이런 것도 파는구나. 아, 휴대용 티슈는 아니, 이거 왜 있는 거야 대체? 고구마 소주 의미 없고. 아, 여기는 아이템 사는 곳이구나. 뭐 어쩌라는 거야? 국물 라멘? 아니 뭐 이거는 체력 회복이 없어요? 스태미나 X. 스태미나 X가 비싸네? 아, 체력 보충? 터프니스 Z? 야, 기다려봐. 딴 데도 들를게. 여기 솔직히 시세가 별론 것 같아. 가성비 별로인 듯. 나 딴 데 갔다 올게. 뭐야, 터프니스 Z.
아껴야 되는 거였구나. 아, 나는 그냥 일반 아이템인 줄 알았는데? 뭐야, 무슨 소리야. 설마 마지막 형님? 저기요, 아까 덮밥 먹으러 왔던 사람인데, 아, 맛이 잊혀지지 않아서 또 왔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대짜 주세요. 가성비 좋아. 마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뭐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나봐. 제발 짤데기 없는 애들 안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아, 상점이구나. 딴 상점은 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옆에를 못 가네요, 확실히. 그러면은 여기 편의점에서 사고 바로 신지쿤한테 가야겠는데? 그거밖에 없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 이거 그럼 터프니스 Z를 사야 되나? 저 노래는 10년째 나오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차라리 이거 할 거면은 스태미나 X를 사는 게 4개를 사자. 어, 뭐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개당 하나씩이야? <laughs> 차지하는 게? 너무 가성비가 안 좋은데? 괜찮은 건가 이렇게? Now loading. 세이브 합시다. 언제나 세이브는 생활화해야 되죠. 두 번이나 한다고.
一杯飲んでって。